적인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종이라는 것이 결코 이 좋은 어감이 아니, 아닌 것이죠. 하인과 그리고 주인, 이런 개념, 남종과 여종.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순종해라, 복종해라 라고 하는 이 말처럼 이 왜곡되어서 사용되는 단어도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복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구원을 이루고 싶어하는 열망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하는 마음은 그리스도인에게 너무나 당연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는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이 신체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정신적인 문제, 그리고 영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가 백 미터를 오 초에 뛰고 싶다고 해서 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키를 삼십 센티미터 더 늘리고 싶다고 해서 키가 저절로 자라나는 것도 아닙니다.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죠. 아담이 죄를 범한 이후에 우리 인간은 자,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또 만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만나 주실 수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의지, 모든 의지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내 자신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철저하게 받아야 된다. 이 삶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사상가이자 성직자 교부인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소원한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소원을 일으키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행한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그분의 일을 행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내 자신의 의지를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할 때, 그리고 내 연약함을 뛰어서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성령의 도구가 되고 그분에 의해서 사용되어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의지를 포기하고 그리고 그분에게 나를 내어드릴 때 비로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말씀 속에서 또 삶 가운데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고 그리고 기뻐하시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능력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바울은 구원받은 백성, 바로 자신의 의지를 포기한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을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참 교회 안에서 어, 이것보다 어려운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여기에서 원망은 내 감정을 섞어서 중얼거리는 것이고, 또 시비는 어떤 판단에 동의하지 않는 불만과 불평의 소리입니다. 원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단어이고, 시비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단어입니다. 원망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에서 비롯되어지고, 그리고 시비는 사람에 대한 불신에서 시작되어집니다. 따라서 이런 원망이나 이런 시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때로는 파멸시키게 될 수도 있고요, 또 무너지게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도 하고 그리고 낙심하게도 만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 이 원망과 시비를 되도록이면 멀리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바울이 원망과 시비를 지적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결국에는 멸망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한마디로 전과자인 것이죠. 빨간 줄이 쫙 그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실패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연약해서도 아닌 것이죠. 광야에서 노예로 살던 그들을 하나님이 친히 불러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리고 구원의 이 계약을 체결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불평하고 그리고 원망했습니다. 애굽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를 왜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고 불평했습니다. 물이 없다고, 그리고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이제는 질린다고 불평하고 있는 것이죠. 그간 자신들이 경험했던 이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던 것입니다. 이런 불평과 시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십이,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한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아멘. 자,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라는 것이죠? 비뚤어진 세상입니다. 어그러져 있는 세상입니다. 세상이 원래 그렇다는 것이죠. 이런 세상을 성경에서는 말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등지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사람들과는 분명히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삶의 목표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흠없고 순전한 자녀가 되는 것이죠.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둠에 갇혀서 멸망을 향해서 나가는 세상에서 거룩한 빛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소명이자 그리고 사명인 것입니다. 흠이 없다라는 말은 결점이나 책망 또는 비난을 받을 만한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순전하다는 말은 스스로를 평가할 때에 양심에 꺼릴 것이, 꺼릴 것이 없다는 상태인 것이죠. 결국 흠이 없고 순전한 이것은 우리가 구원을 완성해 주는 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에 그를 대적하는 자들이 다니엘을 모함하려고 흠을 찾았지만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허물로 찾았던 것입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썩은 감자 하나가 전체 감자를 썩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잘못된 부분, 그리고 부족한 부분, 말씀대로 살지 못한 부분이 드러나지 않고 감추어져 있으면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삶이 곪아서 썩게 되는 것입니다. 도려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도려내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보혈로 깨끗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있어서 어둠에 감추어진 것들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삶이 엉망이 엉망이고 비도덕적인 것들이 그리스도인의 거울에 비춰지고 교만함을 책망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거짓됨과 죄악을 깨닫게 해 주어야 됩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에게 아주 높은 고도덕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도덕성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자리를 되돌아보고 항상 점검해야 될 이유가, 필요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빛을 드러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정상적인 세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보시면 어그러지고 거스러진 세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빛을 발할 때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세상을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인, 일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이 대낮처럼 밝다면 빛이 필요 없겠죠. 하지만 세상이 어둡고 깜깜하기 때문에 빛이 더욱더 필요한 것입니다. 어둡기 때문에 등대가 필요한 것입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처럼 어두운 세상에 밝은 빛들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연약함이 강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울처럼 내가 살든지 죽든지 예수님의 종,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도록 나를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당당함을, 당당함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다름질이 헛되지 않도록 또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읽지 않았지만 그 앞에 보니까 뭐라고 하고 말씀하고 있죠? 생명의 말씀을 밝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바울은 감옥 안에서 죽을지라도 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결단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갈, 갈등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도 바로 이 본문의 앞절의 말씀처럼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생명의 말씀은 우리 안에 있는 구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은 하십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절대로 버려두지 않겠다 말씀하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바울은 자신을 전제로 드린다 할지라도 기뻐하고 기뻐한다라고 하면서 너희들도 기뻐하고 기뻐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을 전제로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이 전제가 뭐죠? 이 제물 위에 포도주나 독주를 뿌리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자기의 이 피의 제사를, 자기의 목숨을 드리면서까지도 기뻐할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 하겠다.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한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을 이 전제로, 제물로, 기름으로 뿌려진다 할지라도 기뻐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바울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자신을 섬김의 모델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기쁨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내어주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요? 세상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나를 내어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내어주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확신한다면 우리는 말씀 앞에 철저하게 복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종이 절대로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순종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복종하면, 순종하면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오늘 기뻐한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쁨에는 숭고한 정신이 들어있습니다. 이웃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섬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섬김의 자세가 바울에게는 오히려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 기쁨은 내 욕심과 욕망이 충족될 때 느끼는 기쁨과는 절대로 비교될 수 없는 그런 다른 기쁨이었습니다. 육체의 안락함으로의 만족함이나 행복했던 세상을, 세상의 기쁨을 우리가 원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추구해야 될까요? 더 많이 가짐으로 얻게 되는 얼마 동안의 세상의 기쁨이 아니라 오늘 바울처럼 섬김과 그리고 나, 나눔과 그리고 희생으로 누리게 되어지는 영적인 기쁨을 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께서 오늘 영원 구원을 위해서 나를 내어주고 나를 희생하는 섬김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심판의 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우리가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머지않아 피를 흘리고 그리고 순교를 당하게 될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피가 제물과 함께 부어지는 이 포도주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전제물이 되기를 바울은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이 바울의 애끓는 이 심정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빌립보 성도들이 온전한 믿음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일이라면 자신의 목숨은 아끼지 않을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마더 테레사 수녀는 남들에게 대접을, 섬김이나 대접을 받을 때 거기에는 인간적인 기쁨이 넘쳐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웃을 섬길 때 거기에는 신적인 기쁨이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고 그리고 대접해 줄 때는 인간적인 기쁨이 있죠. 그러나 내가 이웃을 섬길 때는 그 기쁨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처럼 이 성경을 통해서 오늘 그 나누는 기쁨, 우리가 받는 기쁨, 그것을 더 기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이 원망과 시비가 사라져야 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 자신을 전제로 내어드리는 희생을 통해 흠이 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말씀을 보니까 끝까지라고 하는 이 단어가 등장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때로는 이 구원의 여정을 살아가면서 어느 정도는 잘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 구원의 여정을 위해서 계속해서 어느 정도는 잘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일 등으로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 등으로 결승점을 들어오는 것이 더 중요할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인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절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을 아껴야 됩니다. 오늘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마침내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걸어가는 그 여정 가운데 또 길 가운데 돌아서고 싶은 생각도 있고 또 멈추고 싶은 생각도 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처럼 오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갔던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그 길처럼 하나님, 나도 멈추지 않고 구원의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 때로는 낙심하여서 때로는 넘어지며 자빠지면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또 후회하기도 하고 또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 쉽지만 않은 그 구원의 여정들을 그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넉넉히 이겨나가며 계속해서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이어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적인 육신의 힘으로는, 육신의 삶으로는 그것들 도저히 이겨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한 발자국도 떼어나갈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그런 인생이지만 주님 우리에게 순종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복종하고 싶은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담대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순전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환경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하나님 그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걸어갈 수 없습니다. 아버지, 내가 그동안 추구하고 내가 욕심내었던 것, 인간적으로 사회적으로 욕심내었던 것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 걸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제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린 내 안에 가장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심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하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신 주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하 모든 것 되시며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 우리 한 번 더 모든 것 되시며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생각하며 살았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또 주님을 위해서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또 말씀을 생각하며 사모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구원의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해달라는 기도와 또 이 시간 우리 교회 하반기 사역을 위해서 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져서 안전한 예배복과 그리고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또 우리 제자교회와 세우신 사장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 달라고 우리 기도 제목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우리가 중요하게 여겼던 것, 우리의 가치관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가치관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구원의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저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순종함으로 끊임없이 그 길 걸어갈 때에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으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하반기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빠르게 종식되어져서 주님 사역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남은 이 사 개월을 믿음으로 믿음의 여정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빠르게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 주님 이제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 가운데 잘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위해서 교회와 또 부모님들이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유치부부터 우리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믿음의 여정들을 해가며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 일에 쓰임받으며 준비되어지고 훈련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내년에 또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준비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주님 전 세계 교회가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합당한 지도자가 세워져서 아름다운 교회로 또 아름다운 이민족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제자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며 날마다 십자가 복음이 전파되어지며 십자가 피 묻은 복음이 날마다 전파됨을 중으로 통하여서 아버지 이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를 선도해 나가는, 이 한국교회를 이끌어가는 주님 장자의 교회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버지, 세우신 사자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눈물 뿌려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어지며 아버지 눈물로 기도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 회복되어지고 변화되어지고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똘똘 뭉쳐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이 단합된 마음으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며 주님 우리 이웃을 변화시키며 나라를 변화시키는 일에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건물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 모두가 교회가 되어져서 나라를 변화시키고 민족을 변화시키고 지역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주님 직장과 사업장을 변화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아름다운 교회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장 귀한 것이 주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중심에 있던 세상의 가치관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가장 귀한 가치로 생각하며 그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면 물론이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제자화 되어져서 민족을 변화시키며 사회를 변화시키고 지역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빠르게 코로나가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안전한 예배 회복으로 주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제자교회와 세우신 사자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입혀 주시고 하고자 하는 모든 사역들 위해 주의 인도하심과 주의 도우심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그래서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의 종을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삼 수험생들, 재수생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들이 가는 곳마다 또 준비하는 모든 것들마다 잘 되어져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의 예물로 주님 앞에 예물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기억하시고 선교 예물로, 일천번째 예물로, 또 예배 예물로, 또 순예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으시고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찬양으로 음료로 방송실에 모양 저모령을 충성하고 헌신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역전하시고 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구원에 이르기까지 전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여 두렵과 떨림으로 구원에 이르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주님의 모든 권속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기도가 답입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주여 삼창 외치시고 뜨겁게 기도하다가 우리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